굉장히 많이 불편했고요. 그 전에 이미 태생부터 조금 연약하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감기 늘 달고 살았었고 몸이 연약한 관계로 또 아가씨 때는 또 대장 말고 그 맹장 절제술도 했어서 수술을 사실 큰 수술을 두 번에 걸쳐 했어요. 그리고 임신 중 5개월 차였기 때문에 아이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했어야 됐어요. 조금 심각했어요. 그래서 생과 사를 정말 오고 가는 상황이었어요. 잘못하면 애도 죽고 저도 죽고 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거를 극복하고 이제 다시 제가 생명을 얻게 됐을 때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여러 사장님들, 여기에 계신 사장님들 스토리 속에는 분명히 저처럼 불우한 어린 시절도 있었을 거고요. 그 삶의 굴곡에서 또 많이 이겨내고 이 자리까지 성공을 원하시기 때문에 끌려오신 것 같아요. 이끌림에. <laughs> 그래서 저는 그 대장 절제 수술을 하고 2011년도에는 삼성생명 5년 차에 네트워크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 전에 이미 좀 독서를 하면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고 그 시스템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 이런 게 있어? 하고 그냥 넘어갔었고 도대체 이놈의 시스템을 어디서 찾아야 되나 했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정보가 좀 모자라서 이 보험 영업으로 시스템을 바꿔자 하고 보험 영업 세계에 뛰어들게 됐어요. 근데 5년 차에 소개를 받았고 이 뉴스킨이라는 N사에 경험을 하게 됩니다. 투잡으로. 그래서 2009종에 이제 사업을 진행하다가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보신지 모르시겠지만 이게 판매하고는 다르잖아요. 근데 제가 영업이라는 걸 했었죠. 그래서 영업과 영업과 우리 그 네트워크는 다르잖아요. 이 다름의 차이를 제가 극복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좀 실패를 했어요. 또 사실은 저희 어머니가 치매에 걸려서 요양원에 가시게 되면서 또 여러 가지 제 발목을 잡았던 거를 핑계 삼아 저는 과감하게 그냥 다 때려쳤습니다. 그랬다가 2020년도에 다른 원래 배우던 일을 다시 하게 됩니다. 했던 일을. 나이가 먹어가니까. 그래서 2020년에 9월 한성준 그룹장님한테 뉴스킨 제품을 상담하다가 PM을 전달받았어요. 근데 보시면 뭐라고 돼 있죠? 그러나 한 달 동안 외면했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그 전에 N사에서 경험이 좀 뼈 아프게 저한테 다가온 게 있어서 한 달 동안 아, 이거는 뭐지? 이거 처음 보는데 나는 N사의 제품만 일은 하지 않았지만 열렬하게 쓰고 있었어요. 제품이 좋다라는 교육을 받았잖아요. 그게 네트워크가 어쨌든 교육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한 달 동안 외면을 했었고 그래도 이 낫지 않는 것 때문에 제가 다시 2020년 10월에 제가 먼저 연락을 해서 한성준 그룹장님을 찾아서 만나게 돼요. 제가 그 당시에는 이제 부동산 세미나를 가려고 부동산으로 이제 재테크를 해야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열의는 있었던 거죠. 부자가 되고 싶은 욕구라든가.
그래서 부동산 세미나 가기 전에 만나서 제가 액티를 한 잔을 마셨는데 제 몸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이거 머리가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느낌에 이게 뭐지 하는 초기 발동을 했고, 저는 우리 한성주 사장님의 온화함에 좀 빠졌어요. 왜냐하면 저의 그 불우한 환경 속에 좀 맹담하고 무뚝뚝한 성격이 형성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온화하신 거예요. 아, 이런 분도 있구나. 세상의 빛을 다 주는 것 같은 마음에 제 마음, 얼어있던 제 마음이 사르르 녹는 게 느껴졌어요. 아, 이분 되게 괜찮다. 나는 귀인을 만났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때. 그래서 이 제품 PM을 접하게 되고 그 이후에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2021년 5월에는 IMM을 달성을 했고요. 3개월 IMM을 달성한 이후에 이제 VP로 바로 갔어요. 그리고 제가 23년 5월에 EVP 달성을 했습니다. 좀 이 터울이 되게 길죠. 그래서 조금 저는 제가 성장하고 있는지 그 사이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을 때 그랬잖아요. 성공을 하실 거고 이 자리에 온 건 이끌림이다. 중요한 건 내가 성공을 향한 쪽으로 발걸음을 하고 있느냐, 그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기에 사업을 시작하시고 내가 제품만 열심히 먹고 계시거나 또는 움직이고 싶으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하는 방법이 잘했던 게 저도 있었거든요. 그랬으니까 2년 안에 어찌됐든 2년을 넘기지 않고 그나마 EVP 돼서 다행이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되게 기분이 좋았었는데, 이 만족스럽지 않은 현실, 좌절, 재도전, 반복, 또 마음 챙김, 이렇게 해서 제가 성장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삶은 녹록하지 않았다라는 느낌도 있었지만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성공하고 싶었잖아요. 그래서 성공을 향해 가고 싶었잖아요. 그래서 묵묵하게 그냥 내 마음을 챙기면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던 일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제가 잘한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사람이니까 어떤 분 3개월 만에 PT 되고 SP 되고 이러면 저도 마음이 흔들리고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거 맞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죠. 방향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우리 평범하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평범하신 분이 더 많아요. 그러면 PM은 평범해도 성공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simple and successful이잖아요. 그래서 이 방법대로 이 시스템 안에서 배우니까 성장을 하는데 여러분들 너무 운이 좋으신 거예요. 왜냐고요? 여러분들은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오셨잖아요. 저는 처음에 코로나 시대에 시스템이라고는 없었어요. 그냥 했어요. 무대뽀로.
무대뽀로 한 거예요. 저도 그래 처음에 전달을 받고서, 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가 있었는데 첫 번째 전달을 받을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초기인 거, 제품 좋은 거, 그 다음에 보상이 끝내주는 걸 저는 눈치 빠른 사람이라 금방 알았어요. 아, 이거 마케팅 장난 아니다. 이거 내가 정말 다 가져갈 수 있겠다. 그러다가 좌절이 왔어요. 왜냐고요? 제가 했던 경력들이 있잖아요. 어? 가망이 없네? 우리 친정 식구들도 이런 거 싫어하는데 <laughs> 신랑한테 사실 말을 못했어요. 제품만 먹이고 한성주 그룹장님 오셔서 준 전단지를 이렇게 숨겨놓은 거를 우리 신랑이 본 거예요. 이거 뭐야? 아니, 의자에다 내려놨는데 제가 맨날 앉는 식탁 옆에 놔뒀는데 그거 어떻게 봤어요? 안 보던 사람이 키도 커가지고. 이거 뭐야? 그러니까 이거 그 저기 언니가 저기 줬어 이렇게 막 이러고 있는데 또 다단계 하면 이혼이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 주고 갔다고 그냥 이렇게 하면서 그냥 그때는 은근슬쩍 넘어갔었고 이제 그 전에 이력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저는 꾸준하게 전달했어요. 그러면서 내 자신을 알라. 저부터 점검했어요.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처음 초기 시장인데 나 이제 이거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가망 없고 뭐 없고 뭐 없는데 뭐 아무것도 없잖아, 희망이. 아니다. 그냥 하자. 우선 전달하자. 내 아는 지인들 그냥 뭐 먹어보라고 얘기하고 자연스럽게 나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척 컨셉을 잡자. 그래서 우리 고모한테도 샘플링 해서 보내고 드셔보셨습니까? 어떠셨어요? 암 걸리신 분 되게 좋대요. 반응이 오니까 드시더라고요. 우리 시누이 쪽 두 분이 암 환자였어요. 우리 시댁 쪽이 좀 아프신 분들이 좀 있어요. 반응이 있는 것이 신기하셨는지 나 네트워크 제품 다 이상할 줄 알았는데 그러면서 그래도 먹어볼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형님 드셔보세요. 이거 걸리신 분 암이나 다른 질병 있는 분도 되게 좋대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게 됐고 한 달도 안 돼서 목소리가 깡깡해지시고요. 옳게 나 엄마한테 이거 팔러 가려고 하시면서 이거 가입해줘야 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당황했어요. 근데 저 자신을 아는 이 전략이 어느 정도 좀 통했던 것 같아요. 정말 중간에 있던 경력을 다 접어버리고 때려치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찾아갈 데가 없는 거예요. 저는 좀 너무 사람이 올곧고 정직해가지고 <laughs> 때려치고 나온데 다시 가서 이렇게 하는 이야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반복을 했어요. 그 일들을 반복을 한 거예요. 제가 가는 약국에 가면 전단지 드리고, 또 제가 동네 부동산 가면 3일째 샘플 드리고, 또 제가 자주 가는 김밥집에 또 3일째 샘플 드리고, 또 다시 찾아가 보고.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가망이 없으니까 저는 어떻게 해요? 그냥 모르는 분이라도 무조건 찾아다닌 거예요. 그렇게 반복을 하니까 조금씩 성장을 하고요. 제가 초기에 전달했던 분들도 조금씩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반복하고 후퇴하고 또 전진해서 밀어붙여보고, 또 그분들이 사업을 하게 되면 후원도 다니고, 또 그분들이 또 정체돼 있으면 또 나 혼자 또 새로운 파트너 찾으러 다니고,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조금씩 성장하는 게 느껴졌었고, 정체기는 그러면서 극복이 됐어요. 근데 적어도 이 PM은 희한한 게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웬만한 직급은 똑같았는데 급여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그 처음에 받았던 VP 월급과 EVP 직전에 올라왔던 그 급여가 다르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거 정말 괜찮다. 정말 좋은 사업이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모르는 그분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저분들한테 얘기했는데 못 알아듣는 그분들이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전달하면서 그렇게 반복을 하니까 어찌됐든 조금씩이라도 성장을 하더라. 그리고 세 번째 또 제가 잘했던 것은 스폰서와 한 방향 정렬을 했어요. 무조건 저는 스폰서님한테 요청을 제가 먼저 했어요. 제가. 그 기다리는 분들 있잖아요. 스폰서 전화 오기. 왜 그러세요? <laughs> 먼저 요청하세요. 먼저. 스폰서님들은요, 오히려 또 기다려요. 이분들이 언제 나한테 후원해달라고 할까? 언제 또 배우고 싶다고 할까? 그래서 스폰서님하고 무조건 한 방향 정렬했어요. 우리 한성주 그룹장님 성격 아시죠? 엄청 긍정적이시고 <laughs> 모든 게 좋아 보이시기 때문에 저 코칭 좀 해주세요. 다 잘하고 있어! <laughs> 뭐 못하는 게 어디 있어? 다 잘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오히려 이제 정체기 때는 그게 또 조금 힘들었지만 생각해보니까 더 잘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다독다독 하면서 반복했어요. 그리고 무조건 스폰서님 하라 그러면 마음에서 싫은데도 일단 했어요. 일단. 일단. 그러면 결과는 조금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스폰서님과 무조건 한방향 격려를 했고, 네 번째는 독서와 공부. 저는 이제 이게 제가 정말 운이 좋은 게, 사실은 우리 한성주 그룹장님도 그 전에 용인에 살다가 제가 서울로 이사를 왔거든요. 서울로 이사 오면서 몸이 굉장히 더 안 좋아져서 이제 스폰서님한테 제품 상담을 하다 보니까 PM을 전달받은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일을 진행을 할 때 사실 모든 게 상승하는 곡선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 삶은 원래 그렇잖아요. 굴곡이 다 있는 거잖아요. 한 번에 다 올라가면 다 좋죠. 그 굴곡 속에서 마음을 챙김을 그래도 하고 저를 단단하게 붙잡아줬던 거는 이 독서와 공부 같아요.
뭐 약속이 없는 날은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매일 새벽에 5시 반이면 제가 기상을 해서 신랑 꼭 PM주스 타서 먹이고 그 다음에는 책을 1시간씩은 꼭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의 운의 방향도 많이 개운이 됐던 것 같아요. 운이 바뀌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전에는 아프고 좀 몸이 연약하다 보니까 좀 생각이 부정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들이 독서와 공부를 통해서 무엇이든 배우고 공부하자 하는 이 마음으로 모든 것이 다 극복됐었고 지금의 성장이 있지 않나 싶어요. 돈과 인생과 성공에 관련된 그 백만장자 시크릿 있죠? 그 책의 저자 하브에커가 성공은 무엇을 소유하느냐라기보다는 누가 하느냐라고 하더라고요. 그 속에 가치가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사장님들이 이 PM 전도사로 PM을 열렬하게 전도하시면서 이 가치를 찾아가시고 또 우리가 원하는 그 CL의 지점에서 만나서 모두 즐거운 여행을 함께 하기를 바라면서 제 스피치 마치겠습니다.